이방인 선예 남편 제임스, 조폭 제비 바람둥이 댓글, 오해 꼭 풀고 싶다. 점. 원더걸스 출신 선예의 남편 제임스 박이 자신에 대한 오해에 입을 열었다. 이십일 일 방송된 제이티비씨 이방인에서는 결혼 오 년차 부부 선예 제임스 박의 단란한 일상이 그려졌다. 두 사람은 현재 캐나다 토론토에 거주 중이다. 이날 제임스 박은 처음 결혼 기사가 났을 때 훈남 캐나다 선교사라는 기사가 많았다 라며 댓글들을 많이 보게 됐는데 조폭, 제비, 바람둥이 같다는 댓글이 많았다. 이 오해를 꼭 풀고 싶었다 라고 속내를 전했다. 이어 그는 아내가 리더십이 참 강하다. 전화로 먼저 사랑한다고 했다. 정말 깜짝 놀랐다 라며 프러포즈도 아내가 먼저 했다. 돈 없어 반지도 못 사준다고 했는데 중요한 건 마음이지 반지는 필요 없다고 하더라. 정말 멋졌다 라고 말해 훈훈함을 안겼다. 한편 선예와 제임스 박은 아이티에서 봉사활동을 통해 인연을 맺고 이천십삼 년 부부의 연을 맺었다. 선예의 남편 제임스 박은 캐나다 교포 출신의 선교사다.